33번. 프로이트가 구강암 수술을 받은 횟수입니다. 첫 수술 때 턱뼈 대부분을 드러냈습니다. 입천장과 콧구멍이 하나로 뚫려버렸습니다. 그 구멍을 막으려고 거대한 보철물을 꼈습니다. 프로이트는 그걸 괴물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입으로 또 시가를 물었습니다. 문제는 입이 안 벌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술 후유증으로 턱 근육이 굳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나무 빨래집게를 이빨 사이에 억지로 끼워 넣었습니다. 턱이 뻣뻣하게 저항했지만 시가 하나 들어갈 틈만 있으면 됐습니다. 남의 무의식은 낱낱이 해부했지만 정작 자기 욕망 앞에서는 빨래집게를 든 남자, 지그문트 프로이트입니다. 인간의 마음이라는 미지의 영역, 그 지도를 처음 그린 사람입니다. 정신분석학이라는 학문은 이 한 사람 이전과 이후로 나뉩니다. 그런데 이 천재에게 약점이 있었습니다. 남의 욕망은 척척 분석하면서 정작 본인은 시가를 못 놓았습니다. 중독 전문 정신과 의사가 매일 밤 카지노에 출근하는 꼴입니다. 프로이트는 24살에 담배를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81세까지 담배를 피우며 장수했으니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루에 20개비, 많을 땐 그 이상. 30 후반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찼습니다. 친구이자 의사였던 플리스가 경고했습니다. 심장이 망가지고 있어. 끊어야 해. 프로이트는 끊었습니다. 14달 동안. 그리고 다시 피웠습니다. 남의 머릿속은 꿰뚫어 보면서 자기 합리화는 못 봤습니다. 안과 의사가 정작 자기 눈은 검사 안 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시 그의 심정을 짐작해 보면 두 가지가 겹쳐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강박이었습니다. 나는 인간의 욕망을 분석하는 사람이다. 내가 욕망에 굴복할 리 없다. 담배를 끊지 못하면 자기 이론이 틀렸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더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공허함이었습니다. 유대인이라서 차별받았고 정신분석학은 외설이라며 조롱받았습니다. 아끼던 제자들은 하나둘 떠났습니다. 특히 칼 융과의 결별은 뼈아팠습니다. 자신의 후계자로 점찍었던 사람입니다. 융이 떠난 뒤 프로이트는 몇 차례 기절했습니다. 의사들은 심인성 실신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몸을 쓰러뜨린 겁니다. 남의 마음은 고쳤지만 자기 마음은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이렇게 썼습니다. 시가는 내게 인생의 전투에서 방패이자 무기였네. 담배는 유일하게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계실 겁니다. 끊어야 하는 줄 뻔히 알면서 손이 가는 무언가. 담배일 수도 술일 수도 야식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 전에 보는 휴대폰일 수도 있고 화가 나면 터지는 말버릇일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은 줄 압니다. 그런데 손이 갑니다. 그게 욕망입니다. 머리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프로이트도 똑같았습니다. 아니, 더 심했습니다. 1923년 67살. 입천장에 혹이 생겼습니다. 프로이트는 알아챘습니다. 의사니까요. 그런데 몇 달을 숨겼습니다. 진찰받으면 담배 때문이라는 소리를 들을 게 뻔했으니까요. 결국 수술대에 올랐습니다. 진단명은 구강암. 두 번째 대수술에서 오른쪽 위턱뼈 전체를 드러냈습니다. 입천장이 사라지니 콧구멍과 입이 하나로 뚫렸습니다. 그 구멍을 막기 위해 괴물을 꼈습니다. 괴물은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꽉 끼면 상처가 헐었고 헐거우면 흘러내렸습니다. 식사 시간은 전쟁이었습니다. 음식물이 콧구멍으로 역류했습니다. 물을 마시다 코로 쏟아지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읽던 남자가 밥 한 숟가락을 넘기지 못해 턱받이를 하고 딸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식탁 앞에서는 갓난아기보다 못한 존재가 된 겁니다. 보철물을 빼고 끼는 것만 30분. 매일 아침, 매일 저녁. 딸 안나가 옆에서 도왔습니다. 80세가 넘은 아버지의 입속을 들여다보며 보철물을 조정하는 일. 16년을 그렇게 했습니다. 발음은 엉망이 됐습니다. 한 가수에게 그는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내 보철물은 프랑스어를 못해요. 오른쪽 귀도 거의 안 들리게 됐습니다. 정신분석 상담 때 환자 자리를 바꿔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그 입으로 또 시가를 물었습니다. 입이 굳어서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나무 빨래집게를 이빨 사이에 억지로 끼워 넣었습니다. 턱이 뻣뻣하게 저항했지만 시가 하나 들어갈 틈만 있으면 됐습니다. 프로이트 박물관에는 지금도 그 빨래집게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설마 그 정도였을까 싶으신가요? 턱을 잘라낸 사람이 빨래집게로 입을 벌려가며 담배를 핍니다. 폐암 3기 환자가 병실에서 몰래 라이터 켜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한 번은 심장에 심한 통증이 왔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담배 끊으니까 바로 나아지더군요. 프로이트는 끊었습니다. 23일 동안. 그리고 다시 피웠습니다. 16년 동안 33번의 수술. 말년에 프로이트는 처참했습니다. 입에서 악취가 났습니다. 조직이 썩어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평생 곁에 두던 애완견 브루는 더 이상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개조차 냄새를 피했습니다. 프로이트는 이렇게 썼습니다. 개가 좋은 이유는 인간처럼 애증이 없어서야. 순수하게 사랑하거든. 그 순수한 사랑마저 악취 앞에서는 무너졌습니다. 1938년 나치가 오스트리아를 삼켰습니다. 게슈타포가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딸 안나를 끌고 가 신문했습니다. 당장 런던으로 도망쳐야 하는 긴박한 상황. 짐을 쌀 시간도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프로이트가 가장 먼저 챙긴 건 여권과 원고, 그리고 시가 상자였습니다. 나라는 잃어도 담배는 잃을 수 없었던 겁니다. 조국도 잃었습니다. 건강도 잃었습니다. 그래도 담배는 끊지 않았습니다. 1939년 9월 암은 손쓸 수 없는 지경이 됐습니다. 뺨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총알이 관통한 것 같은 구멍. 밤에는 파리와 모기가 썩은 냄새를 맡고 몰려들었습니다. 침대 위에 모기장을 쳐야 했습니다. 프로이트는 주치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세. 고통밖에 남지 않았어. 주치의는 딸의 동의를 받고 치사량의 모르핀을 주사했습니다. 프로이트는 다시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1939년 9월 23일, 향년 83세. 프로이트는 생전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흡연이 이 조직 반란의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네. 조직 반란. 참 교묘한 표현입니다. 암이라고 안 했습니다. 내 잘못이라고도 안 했습니다. 마치 몸이 제멋대로 반란을 일으킨 것처럼 말했습니다. 정신분석학의 핵심 개념 중 하나가 방어기제입니다. 인간은 견디기 어려운 진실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자기를 보호한다는 거죠. 부정, 합리화, 투사. 프로이트가 이름 붙인 것들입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이 방어기제의 달인이었습니다. 남의 합리화는 족집게처럼 집어내면서 자기 합리화는 끝까지 못 봤습니다. 아니, 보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새해가 다가오면 많은 분들이 금연을 결심합니다. 올해야말로, 이번엔 진짜. 그리고 대부분 실패합니다. 자책합니다. 나는 왜 의지가 약할까? 프로이트를 보십시오. 인간의 욕망을 가장 정교하게 분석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33번 수술받으면서도 못 끊었습니다. 빨래집게로 입을 벌려가며 피웠습니다. 당신이 못 끊는다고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프로이트가 평생 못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신이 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그는 죽는 날까지 조직 반란이라고 돌려 말했습니다. 자기 의지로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욕망을 이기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지고 있다는 걸 아는 것. 그게 유일한 출발점입니다. 프로이트는 그 출발선에 서지 못했습니다. 작심삼일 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또 손이 가도 괜찮습니다. 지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내일 다시 싸울 수 있습니다. 다만 아는 데서 멈추면 프로이트와 같은 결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래된 오늘 이었습니다.